네, 이제 최우수상과 영예의 대상 두 개의 시상이 남아 있습니다만 아쉽게도 이번 영화제에서 대상팀은 선정되지 않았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지금부터 최우수상을 작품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은 부별이 아닌 전체 한 팀에서 선정되었습니다. 최우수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최우수팀은 상장과 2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제2회 KYSF 대한민국 청소년 스마트폰 영화제의 영예의 최우수상은 MGHA 팀의 풍전등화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위의 작품은 참신한 기획과 연출로 최우수상에 선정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 순서로는 최우수상 팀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풍전등화를 제작한 MGHA의 감독 임현지입니다. 우선 청소년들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해주신 교육사랑연수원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학교 친구들과 함께 처음으로 단편 영화를 제작해 보았는데 학교 폭력이나 학업에 관한 주제보다는 색다른 주제로 제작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맞아 풍전등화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영화를 높게 평가해주신 심사위원님들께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함께 고생한 우리 팀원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를 얻어가는 것 같아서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KYSFF처럼 청소년들이 더 많은 꿈을 펼칠 수 있는 대회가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